오늘 참네모 조명 관련된 제 실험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카메라랑 DSLR 카메라랑 핸드폰 카메라로 조명을 비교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진행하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 DSLR을 가지고 촬영을 할 때 조명 없이 실내에서 촬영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어디에 우리가 초점을 두냐면, 우리 이렇게 하자면 여기에서 더 조명 올리기도 해요. 왜냐면 뽀샤시 하는 밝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도 많이 찍습니다. 그렇죠? 이렇게 찍어요. 저도 예전에, 지금도 뭐 찍어야 될 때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찍습니다. 네, 이렇게가 DSLR을 지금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DSLR body가 얼마죠? 300이요? <laughs> 렌즈 얼마예요, 렌즈?
렌즈도 300.
렌즈 300이에요?
그거 GL이.
네, 렌즈도 굉장히 고가예요. 렌즈도 굉장히 고가인데 우리가 이제 고가의 카메라 장비로 이렇게 지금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제 아이폰 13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인물의 색깔과 뒷 배경의 색깔이 조금 달라요. 그것만 아시면 돼요. 우리 색깔이 조금 다르다. 그리고 지금 인물의 빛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키 라이트라고 해요. 화면에서 빛이 가장 강한 게 바로 키 라이트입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, 여기서부터는 취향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뒷배경에 다른 색을 넣어서 다른 색을 넣고, 여기 앞에는 지금 5600에 좀 더 화이트 톤이 있어요. 근데 색이 대비가 돼서 좀 더 입체감 있는 화면이 나와요. 입체감 있는 느낌이 들고, 이제 가장 밝은 쪽이 어디예요, 여기서?
이마 쪽?
가장 밝은 쪽이 어디예요? 이 인물한테 지금 조명이 가서, 네, 가장 밝은 쪽은 이제 이쪽인데, 조명이 하나일 때랑 제가 여분에 있을 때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조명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이렇게 하나로 다 케어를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정도도 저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인터뷰 할 때는 이렇게 45도만 해도 뒷 배경을 최대한 깔끔하게 하고 조명 이렇게 하면은 핸드폰 영상으로 우리가 봐볼 텐데 어떤 게 좋을지 조금 이따 우리 봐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인터뷰 조명을 떠나서 약간 그림자가 좀 많은 경우에는 우리 필 라이트라고 이 부분 차이를 좀 날 수 있죠.
네네.
여기가 좀 약할 수 있는데 약하면은 핸드폰을 좀 봐줘도 괜찮아요. 핸드폰 생각보다 잘 보이거든요. 여기 차이 보이죠?
네.
이렇게 해서 채워주면은 훨씬 더 인물이 살아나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특히 장소에 대한 느낌을 좀 내고 싶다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뒤 배경을 너무 좀 밋밋하지 않게 해볼 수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느낌인데, 여기 조명 이렇게 쳐서 이렇게 선풍기를 하면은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. 너무 더 흔들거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조명 더하기 이제 자기 좀 취향과 구도 부분이라서 우리가 DSLR 카메라만 집중을 많이 하는데 과연 핸드폰으로는 안 되나? 그리고 그 조명이 어느 정도까지 힘을 낼 수 있나? 저도 궁금해가지고 핸드폰을 시작한 거니까 우리 그럼 촬영한 거를 실제로 한번 노트북에서 뽑아가지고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는 취사 선택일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조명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핸드폰으로 뭔가를 해볼 수 있다라는 취지로 했지만은 이거는 선택일 것 같아요. 약간 플랫하지만 나는 좀 깔끔한 DSLR을 할 것이다. 나는 좀 입체감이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것이다. 이거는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차이 난다.